형이야. 동생들 잘 있었지? 형이 리플, 좀 얘기해 줄게. 작도는 먼저 좀 해놨는데, 리플 5분봉 차트야. 5분봉. 형 동생이 궁금해 해가지고, 일단은, <laughs> 전화가 와가지고, 올려놨어. 이렇게. 일단 리플 보면, 지난 방송에서 형이, 이 가격대지, 그지? 요거, 660, 얼마까지 왔냐, 얘? 659원까지 왔네. 그러니까 형이 재진입하면 좋겠다라고 한 가격대에서 반등이 나왔어. 그지? 반등이 나왔고, 그리고 이제 어떻게 올라갔지? 그지? 올라갔어. 이거 좀 바꿔보자. 잠깐만. 요렇게 해볼까, 한번. 자, 반등이 나왔고, 그지? 그리고 지금 떨어지고 있다. 그지? 자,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잘랐어야지. 여기서 자르던지, 여기서 자르던지. 자, 이제 그렇게 대응하면 될 것 같고, 형이 지금 이 리플을 봤을 때는 일단은 좀 하락이 보여. 하락이 보이고, 하락 레인지는 한 요 정도까지 지금, 요 정도. 여기까지는 좀 한번 기다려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다. 가격대는 옆에 보이지? 613원에서 583원. 이 레인지 안에서 분할 매수 관점을 갖는 게 좋겠다. 그렇게 보여져. 여기서 더 올라가면 내 거 아니다 해야지. 내 거 아니다. 그렇게 해야 되고, 일단은 한 번에 하락이 더 나오지 않을까. 이렇게 보여진다. 내가 만약 여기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겠지. 그리고 찌글찌글 하다가 뚫는 거야. 요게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고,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두 번째는 여기서 이제 흘러내리는 거지. 흘러내리던, 뚫었다가 올라갔다가, 흘러내리던. 요 관점인데, 일단은, 형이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. 물론 이제 장기로 투자하는, 장투는, 물량은 뭐 가져가고, 이제 단기로 대응하는 물량들, 지금 단기로 대응을 우리는 아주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뭐 여기서 팔았고, 그지? 그리고 여기서 다시 잡았고, 그리고 이제 이 구간에서는 이제 팔았어야지, 그지? 팔았고, 이거 방송 안 하려고 했는데, 형 동생이 전화 와가지고 해주는 거야. 이 다음에는 이제 좀 아래를 좀 기다려보는 게, 손익비상, 맞다. 여기서 만약에 이제 해서 더 올라간다 하면, 기존에 이제 보유하고 있는 물량으로 수익을 가져가고, 현금 확보되어 있는 거는, 이 자리를 기다리는 게, 유효해 보인다. 일단은. 자, 이렇게 일단 이야기 해줄게. 자, 일단 지우고, 5분봉이야, 5분봉. 됐지? 리플 됐고. <clears throat> 4시간봉 차트 상으로도, 단기 고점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. 그렇게 이제 정리하고, 비트코인 한번 볼까? 비트코인은 뭐 계속 얘기했지만, 얘를 뚫어야 돼. 얘를 위로 뚫어야 되는데, 일단 여기 이제 저점이 있지. 그지? 얘가 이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어. 이렇게 뚫을 수도 있고, 두 가지야, 지금. 만약에 근데 여기서 지지를 해주느냐, 지금 내려온다면 여기서 지지를 하느냐, 지지를 하면, 얘는, 잠깐만. 지지를 하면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고, 지지를 못하면 한번 아래를 볼 수 있는 거지, 이거. 그지? 요렇게. 그러니까 이 관점이지 뭐.
내렸다가 올라가느냐, 아니면 여기 지지받고 올라가느냐, 아니면 한번 골파고 가느냐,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가느냐, 요건데, 형이 지금 이 차트를 봤을 때는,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뭐라고 딱 부러지게 말하기는 좀 어려워. 어려운데, 지금은 여기 룸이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, 현금을 가지고 있는 동생들은 기다려 볼만도 하다. 기다려 볼만도 하다. 여기 지금 아주 애매하잖아, 지금. 그치? 아주 요 자리에서 애매하게 지금 짧은 봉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상태니까, 굳이 여기서 뭐 매도를 치거나 매수를 하거나, 이런 대응의 구간은 아니다. 확실하게 뭔가가 나와야 된다. 방향성이 나와야 된다. 아직은 안 나왔어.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. 자, 이렇게 보여져. 자, 지켜보고, 오늘 뭐 잡코인이 올라왔네. 폴리메스. 잠깐만. 도치도 많이 올라왔네. 도치. 단기 저항 자리는 맞네. 맞는데 더 올라가겠지. 여유있게 봐, 여유있게. 여유있게. 리플은 이제 정리가 됐지? 리플. 가지고 있는 동생들. 트론. 트론은 일단 이 저점을 지켜줬어. 지금. 현재는 저점을 지켜줬다. 얘는 이런 식으로 지금 볼 수도 있겠네. 이렇게. 쌍바닥 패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다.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여지고. 자, 일단은, 잠깐만. 이더리움클래식.
얘는 지난 방송에서 요 자리 한번 기다려보라고 했잖아. 만약에 비트가 빠지면 얘도 여기를 한번 찍고 가지 않을까? 빠지면, 그렇게 보여지네. 비트가 빠진다면. 그 가능성을 지금은 열어둘 필요가 있다라는 거지. 그 관점을 가지고는 있어야 된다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여기까지 뭐 이 부분까지 얘가 만약에 내려와 준다면 이렇게 한번 내려오는 거잖아. 그지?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겠지. 그지? 그러면 요런 게 되는 거지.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눌렀다가, 자, 이렇게 요 그림이 나올 것 같다. 역계숄이 나오지 않을까. 이렇게 보여져. 자, 이렇게 보여지고, 올라가면 뭐 좋은 거고, 바로 올라가면 좋은 거고, 비트도 바로 올라갈 수 있어. 이것도 뭐 바로 올라갈 수 있지. 근데 조금 아리까리해 보인다 이거야. 지금 자리 자체가. 어떻게 보면 지금 박스권 횡보 중인데, 단기 대응하는 동생들은 요거를 좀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. 이거를 아직도 뭐 추세적으로 봐도 바로 올라가기는 좀 어렵지 않나. 추세적으로 봐도. 자, 아무튼 뭐 이렇게 정리해 줄게. 파이도 이거 뭐 리플, 요거 단기로 대응하고 있잖아. 요 새끼. 요거 대응을 단기로 하고 있는데, 얘가 이제 이걸 뚫으면, 이렇게 되는데, 얘를 뚫으면 이제 안착하는 거 보고 이제 여기서 배팅을 해야 되겠지, 우리가. 근데 그게 아니라면, 지금은 아주 애매까리한 자리다. 지금 뭐 요 자리에서는 우리가 이 자리에서는 굳이 대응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. 자, 이렇게 보여진다. 그래. 위로 가는지 아래로 가는지 확인하고 대응하는 게 맞다. 단기로 접근하는 동생들에 한해서 이야기하는 거야. 장기는 해당 사항 없어. 장투는 그냥 장투하는 거고. 그리고 이제 형은 항상 얘기했잖아. 장투도 좋은데 계속 있으면 지루할 수 있다는 거지. 지겹기도 하고 사실은. 그러니까 뭐 자기 보유 물량에서 10%가 됐건 뭐 5%가 됐건 개인의 어떤 그 취향에 따라서 소소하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. 이렇게 보여져. 자, 이렇게 하고 형 갈게. 자, 주말도 잘 보내고 다음 시간에 봐. 이거는 종목 분석 영상란에 올릴게. 그래, 간다. 안녕.